장난은 여기까지.
이거, 이거는 좀 가주기 힘들어. 미안해. 와, 이걸 버텨? 너 인정.
다 보라지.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테니.
아,
퍼스트 블러드.
망했는데? 어, 이거 좀?
속도가 생명이지.
이건 가서 뭐 해줄 수 있는 게 있나? 근데 이거 가보자. <clears throat> 아, 근데 클레드가 진짜 잘 버텼는데. 근데 서운할 만하긴 하지 사실. 근데 니달리가 일단 망하긴 했는데 클레드 덕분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탈론도 좀 망했어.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이거 클레드가 벌어준 턴 진짜 확실하게 쓰자.
밤길 조심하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넌 끝났어. 녹서스인에게 어울리는 건 죽음뿐. 필연은 막을 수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아, 까비. 저게 안 죽어? 하, 너무 아쉽다. 감전이었다면, 어? 이럴 때만 감전을 찾지만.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로 클레드의 기분이 풀렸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클레드가 벌어다준 턴으로 제가 조금 클레드를 다시 도와주고 있거든요. 이걸로 만족해줬으면 좋겠다만.
걱정하는 사람은 없어. 그걸 노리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건 진짜 화날만하다.
이제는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이거 진짜 물음표가 <laughs> 나올만한데? 아니, 칼리스타가 저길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이런 탈론같이 그 한 번에만 안 죽으면 이긴 애들 있죠. 근데 제드는 예외입니다. 제드는 예외예요. 제드는 한 번에 안 죽어도 제드 못 이겨요. 제드 후속들이 너무 강해서. 제드 말고 이런 탈론, 다이애나 이런 약간 좀 한 번 찍하고 힘 빠지는 챔피언들? 그런 챔피언을 상대로는 리안드리가 좋더라고요. 이거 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소멸해야
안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괜히 탔네.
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저들의 무기는 주문으로 이제
적을 당했습니다.
아, 아, 스킬 살짝 빗나갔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음, 너무 아쉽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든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생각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돌아와, 클레드야. 너가 삐진 건 알겠지만 이건 와줘. 우리 넥서스가 터져. 아, 이게 클레드가 섭섭한 건 이해하는데, 아, 근데 섭섭한 거를 정글한테 하면 되는데 이게 팀 전체한테 하니까 이게 힘들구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엔티. 나 안돼. 아, 전반 클레드를 만나버렸어. 아, 이 녀석 진짜 잘 삐지는데?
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상대 전판 미드네. 아, 여러분 말했다시피 아리 할 때는 사일러스를 꼭 하십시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진짜 라인전 반반만 가도 진짜 value가 너무 좋거든요. 아, 평타 안 쳤으면 감전 안 맞았을 것 같기도 하고.
왜 자주 보내?
어디 가려고?
오! 와, 이건 진짜 센스로 산 것 같은데요? 아니 방금 진짜 숨 꽉 참았어요. 아 이거, 아 예전멸 예전멸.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아 뭔가 피지컬로 극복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
이제 없어. 모두 여기.
어허, 아리 친구가 포션을 안 사왔네요. 이거는 어? 아 괜찮아요. 제가 교육했습니다. 교육했습니다. 근데 이런 약간 반반 딜교는 이득인 이유가 아리는 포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대가 만약에 포션을 안 사왔다. 그럼 이렇게 적극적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딜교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이었으니까 아래쪽에 와드를 해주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원거리 상대로 이런 라인을 만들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 최대한 스킬을 쓰면서 밀 생각 할게요. 매혹 피해주고 뺏어주고, 이거는 bottom 갈만하거든요. 궁 뺐고 출발.
좀 볼까?
그러면은 아리가 올 테니까 아리를 노리려 했지만 아리가 생각보다 눈치가 빠른 친구입니다.
못할 왕을 인생은 그게 다가 아니란 걸 보여줘야만 해.
사실 이렇게 아, bottom moving만 치는 것만으로도 압박이 되거든요. 아리 궁 빠지기 전에 뭐 해보고 싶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니 이런 횡재가!
반란의 씨앗 뿌리는
궁 쓰겠다. 궁 써. 안 써? 안 쓰면 죽어야지. 아니 아리님 너무 궁을 째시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이 전판 클레드였던 사일, 아니 리신형이 잘해줘서 다행이네. 벨트가 나오면 더 쉬워요. 지금 아리가 딱 한 턴 나오는 타이밍인데? 근데 뭔가 top을 가서 터져버릴 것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미 터졌네요. 그냥 밉시다 이러면. 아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브 칠만 하죠? 매혹풀이 몇 초일까?
어딜 가려고?
학살 중입니다.
이걸 만날 수 있을까?
좋았습니다.
살인마의
아 이게 그래서 벨트여가지고 확실히 킬각이 잘 나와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와, 슈퍼 세이브. 아, 이게 아리궁이지.
더
진짜 아리형 잘 썼어 진짜. 계좌 불러 내가 송금할게. 어?
만나지도 못할 왕을 위해 손이 닳도록 일하는 인생은 그게 다가 아니란 걸 보여줘야만 해.
대박.
전장의 지배자.
제발. 오! 와!
적을
<laughs> 아니 이걸 사라. 이걸 사나요? 이런 마린 뭐 먹고 사나요? 아, 터졌어요.
사슬이
자, 이런 유리한 게임이 뒤집어질 경우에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이제 내 몫이겠지.
이 팔백 원, 이 도화 팔백 원을 들고 있는 사일러스가 던졌을 때 이렇게 되면 게임이 굉장히 불리해지거든요. 그 무게를 알아야 됩니다. 왕관의 무게를. 뭔가, 뭔가 아닌 것 같은 느낌? 어? 이거 아리, 이거 아리라면 무조건 아.
유용하겠어.
아이고, 이건 살짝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이 유리한 게임이 뒤집어지는 경우도 하-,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팀원들이 던졌을 때 다이브를 칠만하긴 한데 bottom이 올라오니까 치진 말죠.
양태 없는 양치기 막대기는 머저리.
전장의 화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지켜줘야 돼요, 우리 세나.
범죄자로 만들어.
<clears throat> 근데 저는 그냥 감전을 들든 정복자를 들든 벨트 우출을 좋아해요. 특히 아리궁이 있을 때는 스노우볼 굴리기가 너무 좋거든요. 벨트까지 있으면은 몇 단 대시야 이거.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대시거든요. 그래서 벨트로 스노우볼 굴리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사일러 벨트 갑니다.
왕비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없어. 모두 여기서 끝이다.
아리가 살짝만 더 안 밀어주나? 자, 누가 더, 어?
주인도 종도 없는 세상을
봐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아, 근데 이거 너무 과투자했는데? 근데 상대 조합이 사실 아리만 없으면 웬만하면 이니시가 안 열릴 조합이거든요? 상대 조합이.
인생은 그게 다가 아니란 걸
그래서 아리가 bottom에 있으면은 저도 같이 사이드 플레이 한다는 느낌으로.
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
이건 빠지자. 아리 궁 뺀 것만으로 호재야. 왜냐면 아리 궁이 없으면 상대는 이니시를 열 수가 없거든요. 궁 뺀 것만으로 호재야. 그리고 심지어 용타임 오십 초 뒤.
난 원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징크스를 딱! 어?
갈수록
징크스가 내려갔네?
그게 다가 아니라면 보여줘야만 해.
아, 이 맞았으면. 근데 이건 제가 오면 잡을만 하거든요? 스킬 아꼈다가 잡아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면상궁! 들어가시고.
저부술 시간이군.
이게 와드인가? 와드인지 확인하자. 와드 아니네? 그러면 계속 이지선다를 줘야겠어. 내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이
그럼 근데 아리궁을 빼고 가야 되거든요?
있겠어.
자, 그냥 뚫어버리면 되거든.
전설 제압되어 더블 킬. 적을 처치.
이거 참 재미난 살맛이네.
와.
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 여긴 왠
와, 제가 조금만 더 잘했으면 다 잡은 건데 내가 조냐 쓰지 말지 말걸 쫄지 말고. 오케이, 풀 깼고요. 그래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주자 주자. 와, 이건 줘야 된다. 와, 아니 이걸 다 같이 데리고 올 줄 몰랐네. 하, 그래도 어쨌, 어쨌든 top이랑 미드에서 이득을 봐주고 있어서 살기만 한 것만으로 진짜 다행이다. 진짜 일 데스도 하면 안 돼, 너. 일 데스 이거 징크스한테 들어간다? 그럼 진짜 그날로 인생 끝나는 거거든요?
그게 다가 아니라면 보여줘야만 해.
디테일 탔긴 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와줘서 고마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버려야겠다.
아, 버려야겠다 다짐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버려야겠다 다짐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때문에 망했다. 아, 아, 버려야겠다 마음, 마음을 먹었는데 그 사일러스 특유의 그, 아, 그 사슬 던져서 아님 말고 약간 맞으면 싸우고 아니면 안 싸우고 약간 이런 마인드로 던졌는데 그냥 아예 던지지도 말걸. 아, 왜 쌀만 하면 이게 너무 하고 싶지? 아, 이거 지면 또 할 말 없어지네 이러면. 음. 아, 안 돼. 이거 지고 싶지 않은데 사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세나야 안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게 조합이 조합이라 이게 들어가줄 사람이 없어서. 아, 안 돼.
다 보여.
고귀한 혈통이었어.
해야 돼, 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이거는 상대가 턴을 너무 썼지. 그래 얘들아, 사용 먹고 다시 새 출발해보자. 어? 근데 이거 리신이 없어서 제가 징크스 궁을 막아줘야 되거든요.
다가가지 않는
막아줘야 돼 이렇게. 와우, 반응 나쁘지 않았어. 좋았습니다. 이거 진짜 잘해야 된다. 이거 한타를 되게 잘해야 되거든요. 저희가 앞라인이 리신밖에 없, 아, 리신도 사실 앞라인도 아니야. 준 앞라인이라 사실상 앞라인이 없거든요. 그래서 한타를 진짜 기가 막히게 핑퐁하거나 해야 되는데 심지어 상대가 브라움이라 핑퐁이 될지는 살짝 힘들긴 하네요.
마력 집결과 다 시험하게 들었던 때가 기억나.
다 빨린다. 이거는 다 빨렸다. 어, 나 어디가? 오히려 좋아. 한번 빨아주고 풀 쓸 때 하나 둘 지금
제압. 적을 처치.
이기지 거기. 어, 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이건 좀 비상인데? 어, 카이사야 잠깐 발사! 발사 괜찮아?
적을 처치.
Showtime! 한번 빨아주고 공 한번 써주고요. 이거는 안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내 딜 범위를 벗어났다. 이거는 안전하게 텔 타고 오면 되거든요.
마법사가 좀
절대 무리하지 마. 일 대수를 배웠잖아. 니가 일, 니가 한번 던지면 어떻게 되는지. 지금 너가 딱 한 번 던졌는데 게임이 지금 십오 분 길어졌어.
완벽해.
와, 조냐가 안 돌렸어. 아, 근데 그래도 징크스 잡았거든? 상대 징크스 없으면 노딜이거든요, 비에고랑? 해줘. 진짜 얘들아, 진짜 한 번만 진짜 딱, 딱 한 번만 부탁해. 진짜 제발. 아, 조냐 썼으면 진짜 그냥 끝인데 완전. 끝. 끝이야, 끝이야, 얘들아, 끝이야, 끝이야. 와, 이걸 이기네. 진짜. 와, 다시는, 다시는 제압 있을 때 던지지 않겠습니다.